호선 크로스!
호선 크로스! 안녕하세요. 부자수업 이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2호선을 사랑하는 또 다른 이호선, 숭실사이버대학교 기독교 상담복지학과 이호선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이 어느 방송을 봐도 이 그 MC하고 출연자하고 이름이 같은 경우는 저는 아직까지 못 봤어요. 아마 최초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제가 볼 때 오늘 우리 이 촬영 장소를 잘못 선택했어요.
<laughs> 맞아요.
지하철로 갔어야 되는 건데.
아, 요 앞이 바로 지하철 2호선 강남역 앞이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또 2호선 라인 위에서 2호선과 2호선이 만났네요.
예.
사실 뭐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연결고리가 한 분 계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수 이용 씨라고 지금도 기억하고 예, 있어요. 예, 10월 한 달에 1년치를 먹고 사신다는 그 가수 이용 씨하고 제가 아침마당을 같이 하게 됐는데 그때 갑자기 이용 선생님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있어요. 네. 네. 맞아. 네.
내가 진짜 2호선을 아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그러더니 바로 전화를 걸어가지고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MC 이호선 대표하고 그다음에 같이 만나게 됐는데.
맞아. 아, 그러니까 저도 그때 아침마당이었잖아요.
네네네.
예. 저는 그때 사실 자고 있었어요.
아, 주무셨어요?
늦게 이제 행사, 전날 행사가 늦게 끝나서 밤에 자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탁 오는 거예요.
아, 6시 몇 분이었으니까.
예, 가수 이용 그 형님한테 전화가 와서 저한테도 똑같이 얘기를 한 거예요.
네네네. 예.
예. 야, 나 지금 진짜 2호선 하고 있다. 아, 그럼 나는 가짜 2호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더니 이제 바꿔주셔갖고, 예, 저희가 이렇게 인연이 됐는데, 네, 오늘은요, MC 2호선과 또 오늘의 초대 손님, 게스트 전문가 우리 이호선 교수님과 함께하는, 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러니까요.
와. <laughs> 교수님, 오늘 교수님을 모신 이 채널이 부자 수업이에요, 교수님.
네. 세상에 어쩜 그렇게 반짝이는 아이디어 컨셉이 너무 좋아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야, 2호선은 다르구나.
네. 그래요? 네. 오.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여러 지점이 있고 방향이 있는데 사람들의 소망의 끝에는 경제적인 측면의 최고의 끝에는 부자라는 단어가 항상 들어있는 거거든요.
네. 야, 네.
욕망을 쪽집게처럼 탁 집어내셨어요.
오, 고맙습니다.
엄지척.
그래서 교수님과 오늘 이제 함께 나눌 얘기가 부자들은 과연 평범한 사람들하고 같은 생각을 하는지 혹은 틀린 생각을 하는지 그분들의 이제 독특한 뭐 이렇게 습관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지, 예, 궁금해서 교수님하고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교수님을 좀 모셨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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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근데 교수님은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본인이 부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 1등 부자죠.
어떠세요? 오, 그러세요?
저 1등 부자죠.
네.
제가 부러운 사람 없고 또 부족한 걸 잘 못 느끼고 전 이런 사람이 부자라고 생각해서 다만 그렇게 해서 부자긴 합니다만 우리들이 흔히 생각하는 richness, 풍부한 물질적인 양에 있어서의 부자를 얘기한다면 참고로 저는 무주택자입니다.
오, 네. 아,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부자 수업이라면 저는 부자는 아니지만 수업은 하고 있는 이호선 교수입니다.
네. 아, 네.
예.
어떻게 부자들은요, 조금 그 평범한 사람들하고 좀 다른가요? 어때요?
제가 사실 여러 기업체들 많이 다니고 또 지자체도 그렇고 또 해외도 강연을 많이 다니잖아요.
예. 네.
그렇다 보면 말 그대로 좀 사신다는 분들, 또 역대 회장님들 또 많이 만날 기회가 있어서 저로서도 굉장히 영광이었는데 이분들을 딱 봤더니 중요한 몇몇 가지들이 제가 볼 때는 추려지더라는 거죠.
음.
그 추려진 것을 제 마음대로 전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삼관왕이라고 얘기해요.
오. 삼관왕이요?
예, 삼관왕.
오.
첫째는 일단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건 관심사가 달랐고요.
관심사.
두 번째로는 관리 방법이 달랐고요.
오.
세 번째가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 씀씀이 관용이 달랐어요. 그 중에 가장 첫 번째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부자들은 관심사가 딱 하나예요.
음. 어.
돈입니다.
아.
돈을 사랑해요. 그리고 돈에 대해서 귀가 쫑긋섭니다.
음. 맞아.
어떻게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셨어요? 라고 제가 이렇게 가끔 이렇게 던지는 질문에 대해서 아버지가 뭘 하셨어요?
음.
어머니가 이런 습관이 있으셨어요?
어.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분들의 성장 과정에 돈을 밝히는 게 아니라 돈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몇 가지 경험들이 그 안에 축적돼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고 자기도 모르게 숫자에 그렇게 민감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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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숫자.
두 번째로는 아버지나 어머니 중에 이 돈에 대해서 어떻게 쓰는가, 또 돈을 어떤 식으로 버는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늘 해주셨던 분들이 계셨더라고요.
음. 아, 어릴 때부터 경제 교육을, 예.
그렇죠. 이번에 가계부를 썼는데 이 가계부에서 첫 번째 우리가 식료품비는 얼마가 들었고 네 아버지 수입이 얼마고 지출이 얼마인데 그 가운데 엄마가 돈은 얼마를 모으는데 이만큼을 썼고 식료품 사는데 얼마를 썼고 그래서 이건 요만큼이 남았는데 이 남은 돈으로는 모아서 보니까 이걸 할 수 있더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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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설명들을 늘 듣고 자라셨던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돈의 규모에 관련된 이야기와 돈의 분배에 관련된 스토리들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가지고 계셨던 거죠.
오. 음. 이 교수님 말씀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 부자라는 게 꼭 이제 그러니까 부자 부모님한테 내가 이렇게 재산을 물려받아서 부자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좀 부자 부모님들의 그런 생활 습관이라든지 그런 경험들이 자연스럽게 그 자식들이 좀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부자 될 확률이 좀 높아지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관심이 있다고 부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러나 관심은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돈이 없는 분들 중에 자수성가한 분들, 청년인데 청년 부자가 된 분들, 30대 중반 넘어서 부자가 된 분들, 이분들의 가진 공통점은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어,
첫 번째, 돈에 대한 관심은 끊임없어요.
음,
돈에 대한 노력도 끊임없어요.
맞아요. 음,
그리고 돈에 대한 공부도 끊임없이 다닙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중요한 건 내게 돈이 들어온 순간에 관리 능력이 아주 탁월했던 거죠.
음, 음, 어.